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동엽 박사의 자세혁명입니다. 오늘은 수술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이제 수술을 저한테 오시는 분 중에서 한 요즘에는 한 20%까지 되는 것 같습니다. 재수술 환자가 많습니다. 뭐 한 번에 끝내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척추 수술은. 그런데 이제 척추 마디가 여러 마디다 보니까 정말 우리 이 치료를 할 때처럼 이쪽에 뭐 왼쪽 아래에 문제가 생겼다가 또 오른쪽 위에 문제가 생기고, 이런 것처럼 척추 마디도 예전에 수술을 잘 됐던 마디라도 그 위에나 아랫마디 또는 건너뛰면서 증상이 생길 수가 있고요. 물론 목도 마찬가지고 뭐 등, 허리 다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68세 여성분이고 너무 좋으세요. 자녀분들 다 좋으시고 아주 해피한 가정에 사시는 이제 포천에서 오신 어머님이신데, 딱 해피하지 않은 게 허리 문제예요. 왜 허리 문제냐면은 예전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허리마디 5마디 중에서 4번, 5번은 수술을 했어요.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4번, 5번 사이 아닙니까? 4번 뼈랑 5번 뼈인데 여러분 잘 보시면 5번 뼈 사이에 여기 뭐가 있네요. 그죠? 이 두 개가 뭐냐면은 나사못이 부러져서 그 뼈 속에 박혀 있는 겁니다. 즉 4번, 5번을 옛날 방식대로 굉장히 오래전에 40대라고 그러니까 지금 한 20년 된 것 같아요. 20년 전에 수술을 좀 옛날 기술대로 했어요. 하시고 유합이 안 되시고 또 뼈도 가라앉은 상태에서 뭔가 문제가 있으셨는지 4번, 5번을 나사못을 박았는데 그거를 빼셨어요. 빼셨는데 4번 뼈에 있는 것들은 잘 빼서 다 없어요. 그런데 5번 뼈는 이렇게 나사못이 골절이 되면서 남아있는 거예요. 제가 그림을 그려보면요, 아마 나사못을 이렇게 넣었을 거예요. 그렇죠? 양쪽으로 하면 이렇게 봤거든요. 이렇게. 근데 요거는 잘 빼고 여기서 골절이 된 다음에 남아있는 나사못이 이제 뼈 안에 있는 거예요. 이 상태로 오셨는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도 문제지만 여기 위에도 좀 좁고 아래도 좀 좁아요. MRI로 가볼게요. 자, MRI로 왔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나사못이 여기 보이네요. 여기 여러분들 보이세요? MRI상에서 나사못이 보입니다. 5번 뼈 사이에 이제 한가운데 파묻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옛날에 이제 수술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신경 통로가 4번, 5번은 뼈가 주저앉았지만 신경 통로는 잘 넓혀놨어요. 예, 옛날 기술이지만 잘 됐어요. 그런데 이 어머님이 가장 큰 호소하는 부분은 지금 이곳이 아니고 바로 아래예요. 여기예요. 그래서 5번과 천추뼈 사이에 신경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여기 꽉 끼지 않았습니까? 즉 예전에 4번, 5번을 고정을 해놓다 보니까 그 밑에 마디가 급속도로 망가지면서 꽉 껴서 신경이 흘러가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극심한 통증으로 오셨어요. 그런데 예전에 나사못을 박았고 여기도 껴있기 때문에 여기를 시술로 잘 버려질 것 같지만 딱딱하게 이미 변성되면서 뼈가 가라앉아 있는 경우에는 저게 시술로 잘 열리지가 않아요. 따라서 예전에 4번, 5번을 고정하고 그걸 또 빼고, 그래서 뭐 다시 열었다 닫았다 여러 번 했고, 그 4, 5번 뼈에 나사못이 부러져 있으면서 위에는 고정이 돼 있고 밑에가 계속 망가지면서 뼈가 가라앉으면서 5번과 천추가 꼈던 경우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시술해도 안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현미경 정도는 해야 되는데, 현미경도 뒤에 있는 구조물만 이렇게 넓혀 놓는 거지, 이런 경우는 뼈 자체를 들어 올려야 돼요. 뼈 자체를 들어 올리려면 다시 나사못을 박아야 되는데, 다시 엑스레이로 가겠습니다. 지금 나사못 박은데 바로 아래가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병변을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 나사못을 이 위에도 박아야 되고 여기 아래도 박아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나사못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걸 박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이미 여기 나사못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시 또 나사못을 삽입하는 게 불가하거나 위험해요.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위에 마디까지 나사못을 박아서 연결을 해야 됩니다. 즉 수술이 굉장히 커지는 거예요. 또 이분은 이 위에까지 또 망가져 있기 때문에 요렇게 나사못을 박았을 때 이 부분, 즉 3번, 4번까지 망가질 수 있는 찬스가 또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머님, 만약에 수술을 한다면 여기가 문제지만 어머님은 나사못을 박아서 뼈를 넓혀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나사못을 박고 여기도 나사못을 박고 여기는 못 박고 여기는 피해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된다. 이렇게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신중하게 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니 선생님, 여기만 어떻게 할 수 없습니까? 그래서 제가 답을 드렸어요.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만 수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나사못을 안 박고 뼈를 벌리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방법은 나사못을 박는 것보다는 조금 불안정합니다. 따라서 일단 준비는 3번, 4번, S1까지 이렇게 나사못을 박는 것을 계획해서 수술을 들어가자고 계획을 했고요. 사실 병변은 제일 밑에 마디에 있지만 구조학적으로 불안정하기 때문에 위에 마디까지 나사못 고정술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수 있다는 그 준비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 경우예요, 수술을. 그래서 수술을 들어갔습니다. 자, 수술을 하고 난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수술하기 전에 뼈가 가라앉으면서 뒤에서 꽉 끼어 있는 신경의 MRI가 이 MRI고요. 수술 이후의 사진이 이겁니다. 이상하시죠? 너무 많이 넓어졌죠? 요 뼈가 잘 보세요. 요 뼈와 신경 통로가 이 뼈 간격도 넓어지면서 넓어졌습니다. 예, 이거 이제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엑스레이를 보면 잘 보입니다. 엑스레이를 보겠습니다. 네, 수술 이후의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여러분들, 이 5번과 천추뼈 사이 5번 뼈에 들어있는 이 나사못은 건들지 않고요.
위에 마디도 나사못을 하지 않고 여기만 이렇게 저희가 뼈를 벌려주는 임플란트 장치를 했습니다. 자, 이 5번 천추뼈 사이를 이렇게 벌리면서 근본적으로 신경 통로를 열어주는 수술을 한 거예요. 이런 경우는 이 위에 마디까지 못을 안 박고 큰 절개를 하지 않고 전신마취도 필요하지 않으면서도 여기 이 부분만 디스크를 제거를 하고 임플란트가 들어가서 벌어지는 뼈와 뼈를 벌려주는 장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장치로 요 5번과 천추뼈 사이만 효과적으로 뼈 간격을 벌리면서 신경을 감압하는 수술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수술을 많이 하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쩔 수 없이 부득이 이런 경우에는 제한적으로 하는 거고요. 또 뼈 간격이 많이 좁아져 있는 분들한테 하는 거지, 만약에 뼈 간격이 넓고 불안정하지 않으면 저 임플란트가 빠지기도 합니다. 따라서 삽입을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인 경우에 저렇게 또 뼈가 안정적이면서도 가라앉아 있는 경우에 제한적으로 위아래로 벌어지는 단독 케이지, stand-alone cage라고도 하는데요. 이런 식의 용어를 쓰면서 이런 재료들이 많이 개발이 돼 있습니다. 따라서 너무 여러 마디가 안 조이는 경우에 꼭 못을 안 바꿔도 한 마디에 포커스를 두고 뼈 자체를 들어 올릴 수 있는 이런 간단한 수술 기법도 있다는 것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이 어머니 같은 경우는 가는 병원마다 너무 수술이 크기 때문에 다시는 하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해서 저한테도 그런 소리를 계속 들으셨어요. 1년을 다니시다가 도저히 주사라든지 재활치료로 안 돼서 저랑 같이 꼼꼼하게 검사하시고 가능하면 단독 케이지로 한번 수술을 할 수 있도록 해보자라고 해서 상당히 좋은 결과를 얻었던 경우입니다. 이렇게 단독 케이지를 하게 되면 이 임플란트를 통해서 위아래 뼈가 유합만 돼버리면 아주 안정적입니다. 유합이 되는 시기가 최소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 걸리거든요. 지금 이 어머님 수술한 지 거의 1년 됐고요. 다 유합돼서 전혀 문제 없습니다. 따라서 유합만 되면 나사못을 굳이 박지 않더라도 완벽하게 깨끗하게 나을 수 있기 때문에 나사못을 박지 않아도 안정성이 충분히 확보가 되고 절대로 재발 염려가 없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이 소개를 왜 하냐면은 제가 요즘에 좀 인터넷을 봤더니 요것만으로 충분히 나을 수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 병원도 있습니다. 또는 그런 그 논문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나사못을 조그맣게 미니 유합술을 하는 이유는 유합의 속도도 올릴 수가 있고 유합이 될 때까지 상당히 척추가 안정적이게 우리가 잡기 위해서 임플란트 핀을 박는 거지, 나사못을 저렇게 단독 케이지만 넣을 경우가 훨씬 좋다. 그래서 뭐 무조건 저렇게만 해라 라는 편향된 의견은 절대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충분하게 신중하게 선생님들과 상의해서 안정성이 확보되어 있는 이런 경우에만, 또 부득이 나사못을 너무 여러 마디 박을 수 없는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쓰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단독 케이지에 대한 적응증과 제 환자 케이스를 소개하면서 주의사항과 이점이나 장점이 생기는 경우에 여러 가지 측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즘에는 척추신경외과의 기술들이 굉장히 발전하고 있고 재발 없이 잘 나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척추질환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꼭 희망 가지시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신경이 상하기 전에 안정을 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물론 무조건 수술적으로 생각을 하시라는 건 아닙니다. 제가 여기서 주사치료부터 시술, 수술까지 다 설명하는 이유는 항상 척추 질환을 밸런스 있게 치료하시기를 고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에서 이런 케이스를 제가 소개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편향된 의견을 가지고 따라가시면 안 될 거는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이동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